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오 분입니다. 최근에 강원도를 비롯한 도내 지자체 산하기관장 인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에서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정가직설에서 지자체 산하기관장 인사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김영식 강릉원주대학교 교수, 나철성 강원평화경제연구소 소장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결국 취임했습니다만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지명한 현진권 강원연구원장. 임명 과정에서 뭐 오기 인사, 강원도의회 거수기 비판, 후보의 자질과 정치 지향까지 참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는데요. 그 과정과 결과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일단 이제 논란은 있었지만은 어, 김진태 지사께서 일단 임명을 한 상황이고요.
네.
논란이 됐던 것은 제가 보기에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제 어, 도와 연관성이 없다는 것. 그러니까 강원도 전체 정책이나 지역 발전을 이끌 인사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지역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는 것은 사실 임명하는데 결격 사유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사실 지난 어떤 최문순 전 지사가 임명했을 때 박모 후보 같은 경우에도 이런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명을 강행하면서 결국 중도 탈락하게 됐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런 선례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는데 하나 아쉬움은 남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극우 편향성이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극우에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과연 이제 강원도에 와서 어떤 일들을 할 때 혹시 걸림돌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우려가 있었거든요. 사실 이러한 것들은 강원도 전체를 하나로 만드는데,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정책, 공약 이런 것들을 개발해야 되는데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걸림돌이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네. 네.
어쨌든 임명을 하게 되면서 재밌는 것은 여섯 가지의 조건들을 붙여가지고 임명을 했다 그럽니다.
네.
그중에 다는 아니지만 글쎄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시군 국비 확보를 위한 백억 원 이상의 국책사업을 연간 네 건 발굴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연구원들의 정치적 중립성을 관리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총 예산 대비 자체 수입을 육십 퍼센트 이상을 제고해야 된다는 거고요. 또 이제 내년 십이월 달에 중간 평가를 하라는 겁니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구속력이 없다는 거예요.
네.
안 해도 그만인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것을 확실히 하고 싶으면은 그때까지 정확하게 하는 뭔가 시그널을 줘야 되는데 사실 뭐 그런 것들은 없는 거고요. 어, 김진태 도정의 철학에 부합한 인사를 기관장으로 임명하는 것 맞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최소한의 자기가 맡을 기관의 전문성과 지역적 이해는 가지고 있는 자가 그 기관의 장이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도의회에서 부적격 판정, 아, 적, 어, 조건부 적격 판정을 했던 것이죠.
그렇죠.
구속력이 없다는 말씀해 주셨고요.
네, 소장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무튼 전임 연구원장이 낙마를 하게 되면서 이번 연구원장 선임과 관련돼서는 지역사회에 상당한 관심을 좀 보였던 것들이죠.
네.
전임 연구원장이 그때도 청문회 과정 속에서 불거졌던 문제가 부동산 투기, 농지법 위반과 관련돼서 상당한 도덕성 문제가 있었고, 결과적으로는 제자 부당 채용을 강원연구원에서 강원, 강행하면서 현재 재판을 받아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는 속에서 후임 연구원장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상세를 하면서 강원도의 비전과 전망을 어떻게 자기 나름대로 소화할 것이냐라고 하는 게 관건이었는데요.
네.
매우 아쉬웠던 부분들은 가장 중요한 강원연구원장이기 때문에 강원도의 머리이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다고 한다면 강원도 현안에 대해서는 일정 정도 꿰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인데, 이번 청문회 과정을 보자고 한다면 가령 강원도 특별자치도가 전체 몇 개로 얼마로 구성되어 있는지, 핵심 현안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들이 파악이 덜 된 부분들이 있고, 특히 그 전임 그 활동들을 보면 수도권 규제 완화와 관련된 부분에서 상당히 우호적인 조치와 입장을 취했던 걸로 봤을 때 우리 지역에 대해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를 얼마만큼 싱크탱크로서의 제 역할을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아쉬움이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당 내에서도 적합하지 않다, 어, 전면 재검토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터져 나왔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선임이 됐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현재 가지고 있는 무게를 누구보다 잘 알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특히 현재 강원도가 당면하고 있는 강원도 특별자치도와 관련된 정책적 어, 현재 내용들을 어떻게 담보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들이 첫 번째 시험대로 오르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네, 네. 네. 강원연구원과 함께 테크노파크 원장 선임 과정에 대한 논란도 지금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지사는 진상조사를 지시하기도 했고요. 자, 강원도와 강원 테크노파크가 충돌까지 하고 있는 모양 상황이죠.
매우 이례적인데요. 김진태 도지사식 공정과 상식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부분들에서 도마 위에 올랐다 이렇게 좀 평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무튼 매우 이례적입니다. 아, 신임 집행부하고 기관 산하가 정말 충돌하고 있는데 내용인즉슨 보자고 한다면 어, 그 강원 테크노파크 공, 원장을 공모하는 과정 속에서 일곱 명이 신청을 했는데 최종 두 명에서 차점자가 최고 원장에 선임되는 이런 과정들을 좀 밟았거든요.
네.
이와 관련돼서 강원도에서는 이 과정 자체가 절차상 하자가 있었고 내용성에서도 불공정성이 있기 때문에 전면 재검토를 현재 중소벤처 상위 기관에 좀 올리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네. 네.
여기에 비해서 강원 테크노파크 측에서는 절차와 하자, 절차의 하자 는 전혀 없는 부분들이고 전관과 규정에 의해서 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좀 밝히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례적으로 양자가 충돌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이번에 문제가 합리적이고 합당하게 해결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 현재 도정에 대한 상당한 부담으로 좀 어, 여기저기 가져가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어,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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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돌 상황을 김 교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이것도 이제 똑같은 게 뭐냐면 지난 최문순 전 지사가 당시에도 티피 원장을 잘못된 인사를 이제 하면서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모 기술연구원장 재임 시의 특허권 사용료 이런 것들을 개인이 취득함으로써 여러 가지 도덕적 문제가 있었다고 지적을 했었고요.
네.
또 하나는 이중국적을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정체성에 대한 문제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문순 전 지사도 임명을 강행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문제가 나타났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사위원회라든가 아니면 이사회가 적정한 절차를 거쳐서 전문성을 요하는 자리에 전문가를 사실은 뽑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절차가 뭐 하자가 있다 없다고 논하기 전에 가장 접, 맞는 사람을 갖다 놨는데 그것이 문제가 있다라고 강원도지사가 인사에 개입하는 것, 그것이 공정하게 개입하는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 이러한 것들은 절대 도지사에게 유리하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사실 테크노파크 원장은 전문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원도의 전략 산업을 무엇으로 끌고 갈 건지, 그다음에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건지, 어떻게 우리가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 하는 것들에 대한 전체적인 산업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다고 하면은 그런 사람이 당연히 티피 원장이 되는 게 맞다.
네.
이런 쪽으로 생각해 보면은 사실 뭐 답은 쉽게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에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떤 대안을 찾아야 할까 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춘천시의 경우에 어, 춘천시의회가 인사청문회 도입을 요청했더니 육동한 춘천시장은 협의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밝힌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떤 대안을 앞으로 찾아야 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사청문회 도입에 찬성합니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그 청문회 속에서 나온 내용들, 그러한 것들을 자치단체 장들이 수용하느냐 하는 겁니다.
네.
지금도 인사청문회가 없었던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강원연구원장도 인사청문회가 있었잖아요.
네, 네, 네.
문제 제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장이 수렴하지 않은 거예요. 결국 코드 인사를 하고 정치적 인사를 하다 보니까 지금과 같은 논란이 일어난 거죠. 만약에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고 그것을 받아들여서 정말로 좋은 사람을, 거기에 맞는 사람을 장으로 임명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보다 좋은 제도가 없겠죠.
네.
근데 문제는 지켜지느냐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나 소장님.
다소 김 빠진 그 인사청문회 제도가 될 것 같은데요. 춘천시 같은 경우는 이미 주요 기관은 전부 다 임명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뒷북식으로 <laughs> 인사청문회를 도입한다고 해서 아무튼 김 빠진 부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입에 있어서는 상당한 의미가 있다라고 좀 보여주는데요.
네. 네.
현재 기관 같은 경우에 가장 커다란 문제는 이 평가 기준이 모호하다 보니까 특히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출자기관이 가지고 있는 공정, 공익성에 대한 부분들, 또 한편 그렇지만 또 경영성과 효율성에 대한 측면들까지 반영되면서 경영평가가 제대로 돼야 되거든요. 이에 입각해 가지고 기관장의 평가가 돼야 되는데 이와 관련 내용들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또 그 선거 이후에 보훈 인사랄지 낙하산 인사로 전락이 되면서 있으나 마나한 제도로서 청문회도 전락되고 있는 부분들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기재 내용들에 대한 전면적 평가와 동시에 이 평가를 제대로 올백, 다시 말해서 반영할 수 있는 이러한 제도들을 안착하는 게 무엇보다 필요하다, 이렇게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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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경영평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겠네요.
그렇죠. 예.
네. 알, 말씀하시죠.
예, 지금 이제 사실 그동안에 평가라는 것들이 다 주먹구구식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잘못됐으면 거기에 대한 막당한 여러 가지 이제 뭐, 어, 뭐 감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바꿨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렇게 한 적이 하나도 없어요.
네. 그렇군요.
강원도 개발공사도 많은 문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법과 이런 룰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병식 교수님, 나철성 소장님, 오늘 고맙습니다.